목사님 오늘 어디 가세요?
내일 모닝프린스가 또 있어서.
아, 내일 누구예요?
모닝프린스 내일 알라나 모르겠네. 내일 다솔이 알아요? 다솔이?
아, 네네네.
다솔이 안다고? <laughs> 모르잖아. 다솔이라고 그 작년에 같이 중국 갔던 아이인데, 네, 내일 아침에는 우리 중학교 이 학년 여자 학생이죠.
네, 네.
김다솔 학생을 만나러 가기로 했습니다. 우리 김다희 학생의 동생인데요. 다솔이랑 내일 갑작스럽게 빠르게 모닝프린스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잠깐 교회에 다시 출근을 해서 이것저것 준비하기 위해 왔는데요. 또 가까운 심원중학교지만 내일 좀 재밌는 시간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굳이 저녁에 교회에 다시 온 이유는 편지지가 교회에 있었기 때문이에요. 집에다가 여유분의 편지지 좀 갖다 놔야겠습니다.
We drove as far as we could to ignore what's around, ignore all expectations.
네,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다솔이를 만나기 위해서 어, 지금 연화마을 천십사 구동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요즘에 교회에 쓰는 사무실이 바로 그 연화마을 대원아파트 상가여가지고 다솔이를 데려다주고 바로 출근하면 어, 될 것 같아요.
네, 뭔 일로 오셨어요?
네, 천사백십구 동 구백이 호에 학생 데리러 왔거든요.
저 누구 모시러 왔다고요?
학생, 학생 데리러 왔어요. 학교 데려다 줘야 돼가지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응, 되겠다. 다솔아, 여기 타. 안녕, 다솔. 오, 딱 이십 분에 나왔네. 출발하기 전에 다솔이 어머니인 최미라 권사님을 만나서 어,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잠시 나눴습니다. 어, 그런데 다솔이 표정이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?
괜찮아졌어요. 어, 미안해. 저요. 어, 미안해.
와, 그래도 엄마가 딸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이야기 들으니까 왜 감동인지 모르겠어요. 전 어릴 때 엄마한테 미안하단 말 잘 못 들어본 것 같은데. 이제 학교를 향해서 출발했습니다. 오늘 다솔이랑은 어, 모닝프린스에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? 어, 그러니까 다솔이 너는 원래 살이 없잖아.
네, 저는 좀 약간 먹어도 안 찌는? 약간 안
넌 약간 진짜 축복받은 그거야.
뭐지, 학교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
왜?
이 화장실 갈 때도 앞에서 선생님 세 명이 서 있고 이렇게 막 한 명 나오면 아야 너 이제 들어가. 그리고 화장실 앞에 이렇게 막 대기 줄 막 그런 것도 이렇게.
아, 코로나 때문에?
네. 모르겠어요. 너무 안 되는 게 많아요. 그리고 어, 점심시간에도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해요. 네, 근데 앞뒤 간격은 되게 가까운데 옆에 간격은 조금 떨어져요.
응.
약간 시험 볼 때?
아, 그런 느낌으로 앉아있구나. 어제 처음 가고 오늘 가고 이제 다음 주에 또 삼 일 가고 이틀 안 가고 그런 거구나.
네.
그럼 뭐 원래 아침에 갈 때 뭐 은솔이나 같이 가지 않아?
네, 은솔이랑 같이 가는데 오늘은 같이 못 간다고 그랬어요.
응. 말해놨어? 은?
근데 은솔이가 확인을 안 해가지고.
아, 너 오늘 보냈지 연락?
아니요, 저 어제 뭐지? 목사님이랑 전화 끊고 나서 바로 바로 보냈는데 아마 오늘 아침에 올 것 같아요.
어. 어, 그, 그렇게 빨리 했는데도 아직도 안 봐? 아, 딱 오 층까지 있구나.
저 은솔이한테 전화 오는데요?
빨리 연락해서 빨리 말해줘.
여보세요? 야, 너 내 팸에 안 봤어? 어, 나 지금 이거 모닝프린스 하고 있거든?
이거는 진짜 학생이 우리 아윤이한테 옷을 사준 건 네가 처음이야.
아, 그래요?
어, 개인적으로 아무리 엄마 말을 했었어도 네가 이렇게
아니, 엄마가 어, 이렇게 구경하고 있었는데 예쁘다고 막 그래가지고 같이 골랐어요.
음, 음. 그럼 어쨌든
네, 같이는 골랐는데 거기까지 기억이 안 나요.
그래? 내가 알기로는 다솔이 돈이었던 걸로 아는데 아무튼 네 돈인 걸로 해야 이 영상이 아름답게 나가니까.
아, 네, 제, 제가 샀어요.
<laughs> 꽃길만 걷기를 바라면서 여기. 근데 이거 너 학교 가면 다 뺏길 것 같은데 어떡하냐? 가방에 넣을 수도 없네. 교과서가 너무 많아서. 이따가 그럼 끝나고 다솔이 휴대폰 받는 거잖아 그때는.
네.
학교 나올 때 나한테 목사님 저 지금 나왔어요 갈게요 연락을 주면 내가 이걸 갖고 밑으로 내려가든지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저 지금 신호등이에요 라고 다솔에게 연락이 와서 마스크를 어? 야, 은솔 해솔 어서와. 아니 카메라야 이거. 다솔아 자.
이거 쓰레기 좀 버려주세요.
어, 뭐 오랜만에 보는 소리. 얘 셋 다 같은 반이야?
아니요.
다른 반이야?
저랑 얘는 오 층이고 얘는 삼 층이요, 혼자.
해솔이 언니 근데 다 슬리퍼 신고 다니는구나.
배불러요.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.
꽃길 안 먹어?
네.
왜?
이런 거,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돼요.
어차피 다 슬리퍼 신고 다니잖아.
막 쌤이 들고 다니면서 얘들아 육전 남았으니까 빨리 먹어 이러면서 막.
야, 니네 잘 지내고 있지?
네.
나중에 봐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 아니에요.
끝.